안녕하세요. 책 읽는 시간 십오 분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은 꿈꾸는 다락방이고요. 저자는 이지성, 출판사는 차이정원입니다. 이 책은 서문과 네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파트 일의 제목은 꿈의 공식 R은 브이디, 파트 이의 제목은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파트 삼의 제목은 꿈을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라. 브이디 기법 기본편. 파트 사의 제목은 꿈 너머의 꿈이 현실이 되다. 브이디 기법 심화편입니다. 각 파트는 다시 여러 개의 이야기로 나뉘어지는데요. 서문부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문. 모든 것은 꿈에서 시작되었다. 생생하게 꿈꾸고 글로 적으면 현실이 된다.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말이다. 천팔백삼십칠 년의 일이다. 천재적인 상상력으로 유명한 소설가 에드거 앨런 포는 현실과 공상을 구분하지 못할 정도의 광기에 사로잡혀서 아서 고든 빔의 이야기라는 소설을 집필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끔찍한 사건들로 도배되어 있다시피 한 이 소설의 하이라이트는 주인공을 포함한 네 명의 선원이 조난당해 바다를 떠돌다가 굶주림을 참지 못하고 제비뽑기로 한 사람을 정해 살해한 뒤 인육을 먹는 장면이다. 소설 속에서 제비뽑기로 희생된 선원의 이름은 리처드 파커였다. 천팔백팔십사 년의 일이다. 영국 법원은 영국 사회를 공포와 충격으로 몰아넣은 희대의 살인사건을 저지른 남자 세 명에게 징역형을 선고했다. 토머스 더들리, 에드윈 스티븐, 에드먼드 브룩스 이 세 사람의 혐의는 난파당해 바다를 떠돌다가 굶주림을 참지 못하고 제비뽑기로 동료를 끔찍하게 살해해서 먹어치운 것이었다. 희생된 사람의 이름은 놀랍게도 리처드 파커였다. 에드거 앨런 포는 미래의 어떤 사건을 자신의 두 눈으로 직접 바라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꿈꾸면서 글로 적었다. 그러자 사십칠 년 뒤에 진짜로 현실이 되어 나타났다. 대부분의 소설 작품들은 작가의 마음속에서 허구로 태어나서 허구로 기록된다. 그런데 어떤 작품들은 그렇지 않다. 아서 고든 빔의 이야기를 비롯해 다음과 같은 작품들이 대표적이다.
아서 로우는 천팔백팔십오 년에 조난당한 캐롤라인호의 유일한 생존자 로버트 골딩의 이야기를 다룬 캐롤라인호라는 작품을 썼다. 얼마 뒤 실제로 캐롤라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배가 조난을 당했다. 생존자는 단 한 명이었는데 그의 이름은 로버트 골딩이었다. 모건 로버트스는 천팔백구십팔 년 타이탄호의 침몰 혹은 부질없음이라는 소설을 발표했다. 인류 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진 거대한 배 타이탄호가 빙산의 충돌에서 침몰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 그로부터 십사 년 뒤인 천구백십이 년, 당시 인류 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졌다는 타이타닉호가 북대서양에서 빙산을 만나 침몰했다. 이 사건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연의 영화 타이타닉으로 만들어지기도 했다. 그런데 놀랍게도 소설 속의 타이탄호와 현실 속의 타이타닉호가 침몰한 달, 승객과 승무원 수, 구명보트의 수, 배의 전체 길이와 배수량, 빙산 충돌 당시의 속력 등이 완전히 일치했다. 레온하르트 프랑크는 천구백이십칠 년에 가수들이라는 작품을 쓰면서 한나라는 여인을 등장시켰다. 한나는 그가 어릴 적부터 생생하게 꿈꾸어온 이상형이었다. 당연히 그는 한나의 외모와 성격을 살아있는 인물처럼 생생하게 묘사할 수 있었다. 그로부터 이십일 년 뒤인 천구백사십팔 년 레온하르트 프랑크는 자신보다 무려 스물여덟 살이나 어린 한 여인과 결혼했다. 그 여인의 이름은 한나였는데 소설 속에 나오는 것과 똑같은 외모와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 톰 클랜시의 소설 긴급명령에는 휴대전화로 가족에게 건 전화가 도청되어 은신처가 노출된 콜롬비아 마약왕이 콜롬비아 국가경찰에게 사살되는 장면이 나온다. 놀랍게도 소설의 실제 모델이었던 콜롬비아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훗날 소설에 적힌 그대로 발각되어 사살되었다. 위의 작품에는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다. 작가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현실 세계와 상상 세계를 구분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미래의 어떤 사건을 생생하게 꿈꾼 뒤 이를 글로 적었다. 그것은 실제 현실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졌다. 만일, 만일 말이다. 당신도 이 작가들처럼 미래를 생생하게 꿈꾸고 글로 쓴다면 똑같은 일이 일어날까? 당신이 간절하게 소망하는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질까?
꿈이 현실이 되는 놀라운 공식. 서두를 상당히 기괴한 분위기로 장식한 것 같다. 미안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이해해주기 바란다. 다른 건 몰라도 첫 페이지는 독자의 두 눈을 빨아들일 것 같은 글을 쓰는 게 좋다는 오래된 창작 원칙을 따르려다 보니 그렇게 되었다. 나에게 작가로서의 탁월한 재능이 있다면 아서 고든 빔의 이야기 같은 으스스한 사례 대신 좀 더 밝고 경쾌한 이야기로 시작했을 것이다. 그런데 아직은 노력이 많이 필요한 작가라 그러지 못했다. 어쨌든 서두의 이야기가 기대한 효과를 거두었기를 바라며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보려고 한다. 이 책은 성공의 기술에 관한 이야기다. 가시적인 측면에서 보면 인류는 항상 두 부류로 나누어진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합격한 자와 낙방한 자, 건강한 자와 병든 자 등등, 즉 성공자와 실패자로 나뉜다. 그렇다면 성공자와 실패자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일까? 우리는 보통 그 요인을 노력으로 알고 있다. 물론 이것이 상당히 비중 있는 요인이기는 하다. 하지만 과연 노력이 결정적인 요인일까? 그렇지 않다는 것은 당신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세상에는 일평생 허리가 휘도록 일하고도 자기 집 한 채 장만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놀 것 다 놀면서도 어마어마한 재산을 마련하고 엄청난 유명세까지 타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노력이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은 이론적으로도 말이 잘 안 된다. 세상에는 당신과 같은 나이인데 당신보다 열 배, 스무 배 성공한 사람들이 존재한다. 만일 노력이 성공의 비결이라면 그들은 당신보다 열 배, 스무 배 더 많이 노력한 사람들이어야 한다. 즉 당신이 하루에 두 시간을 일한다면 그들은 하루에 스무 시간 또는 마흔 시간 일하는 사람들이어야만 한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가? 전화기를 발명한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도 이게 궁금했나 보다. 벨은 독일의 저명한 과학자였던 라이스가 발명한 전화기를 가지고 오랫동안 고민했다. 라이스의 전화기는 벨의 전화기보다 무려 십오 년 앞서 제작된 것으로 모든 면에서 벨이 발명한 전화기와 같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휘파람 소리만 전달할 수 있을 뿐 사람의 목소리는 전달하지 못했다.
쉽게 말해서 벨과 라이스는 똑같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서로 반대되는 결과를 얻었다. 벨은 성공했고 라이스는 실패했다. 벨은 라이스가 실패한 원인을 찾아냈다. 라이스의 전화기는 전극을 제어하는 작은 나사 하나가 천분의 일 인치쯤 빗나가 있었다. 벨은 나사를 제대로 맞춰보았다. 그러자 사람의 목소리가 맑고 또렷하게 전달되었다. 순간 벨은 커다란 의문에 사로잡혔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천분의 일의 실수를 저질러야 할 사람은 저명한 과학자 라이스가 아니라 농아학교 선생님 출신인 자신이어야 했기 때문이다. 왜 라이스는 실패하고 나는 성공한 걸까? 라고 의문을 가진 벨은 자신과 라이스를 구분짓는 결정적인 차이점을 찾기 시작했다. 마침내 벨은 답을 얻었다. 그것은 무의식적 사고의 힘이었다. 벨과 달리 라이스는 무의식적 사고의 힘을 믿지도 않았고 사용하지도 않았다. 이십 세기의 가장 성공한 여성 중에 한 명인 에스테 로더는 벨이 말한 무의식적 사고의 힘을 시각화의 힘이라는 말로 표현했다. 젊은 시절 에스테 로더는 어느 부자 동네의 미용실에 들렀다가 한 부잣집 마나님으로부터 모욕을 받았다. 어머나, 입고 계신 블라우스 좀 봐. 너무너무 예쁘고 우아해요. 도대체 이걸 어디서 사신 거예요? 라고 물었다가 알아서 뭘 하게? 자네 같은 가난뱅이 여자는 평생 손도 대지 못할 텐데 라는 핀잔을 들었던 것이다. 에스테 로더는 대꾸도 못한 채 울면서 미용실을 뛰쳐나왔다고 한다. 하지만 자존심만은 대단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앞으로는 죽어도 죽어도 그 누구도 나에게 가난하다는 말을 못하게 만들 거야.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며 맹세에 맹세를 거듭했다고 한다. 그러나 성공하고야 말겠다는 맹세를 한다고 해서 실제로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또 단순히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도 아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내면의 힘이 필요하다. 가만히 있어도 성공이 저절로 굴러 들어오게 만드는 강력한 마음의 에너지가 필요하다. 보통 사람들은 이를 운이라고 부른다. 에스테 로더 역시 이 사실을 잘 알았다.
에스테로더는 성공한 사람들을 철저하게 연구했다. 그리고 마침내 성공을 불러들이는 내면의 힘을 얻는 방법을 터득했다. 결과는 당신이 아는 대로다. 부잣집 아줌마의 모욕을 받던 처지에서 사조 원대에 달하는 자산을 가진 세계적인 화장품 회사 에스테로더사의 주인이 되었다. 에스테로더는 자서전에서 성공을 끌어들이는 마음의 에너지를 갖는 방법에 대해 이렇게 밝혔다. 당신의 꿈을 시각화하라. 만일 당신이 마음의 눈으로 이미 성공한 회사, 이미 성사된 거래, 이미 달성된 이윤 등을 볼 수 있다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정말 높아진다. 당신의 꿈을 시각화하라. 만일 당신이 마음의 눈으로 이미 성공한 회사, 이미 성사된 거래, 이미 달성된 이윤 등을 볼 수 있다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정말 높아진다. 이미 성공한 모습을 마음속으로 생생하게 그리는 습관은 목표를 달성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다. 나는 백화점에 입점하기 전부터 에스테로더사의 제품이 대형 백화점에서 어마어마한 판매고를 달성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꿈꾸곤 했다. 한두 번이 아니었다. 백화점에 입점할 때마다 수천 번씩 그렇게 하곤 했다. 그러면 내 마음속의 그림은 진짜로 현실이 되곤 했다. 성공을 시각화하면 그 이미지는 반드시 현실이 된다. 이 놀라운 원리는 위대한 성공을 거둔 사람이라면 모두 알고 있고 또 실천하고 있는 것이다. 사업계, 투자계, 운동계를 비롯한 각계 정상에 올라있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 방법을 실천하고 있다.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 무의식적 사고의 힘이라 칭했고 에스테로더가 시각화의 힘이라 부른 그 힘을 이 책에서는 R은 브이디 공식이라고 부른다. 이를 풀이하면 이렇다.